우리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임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오늘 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 온 성도님들, 우리 한 분 한 분들에게 은혜로 이 하루를 강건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베드로 전서 말씀 우리가 묵상할 때 참 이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말씀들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전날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설교를 준비하고 또 아침에 와서 이 설교를 할 때 하나님께서 또 마음 가운데 우리가 아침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할 때 느끼는 것처럼 주님의 따스한 말씀으로 심령에 은혜 내려주시는 것을 날마다 경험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삶의 모습들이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기대는 굉장히 높습니다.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그 초보 단계의 신앙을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어린아이가 점점 점점 자라서 장성한 사람이 되고 또 신체만 자랄 뿐만 아니라 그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이러한 것들이 어른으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만큼 자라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자라가는 것, 또한 그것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높은 삶의 목표까지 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제 함께 같이 묵상한 것 가운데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정말 마음으로 뜨겁게 형제를 사랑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신 이 사랑의 마음을 실천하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늘 우리 마음밭에 일어날 수 있는 가라지와 같은 그러한 요소들을 제거해야 되는데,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다섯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섯 가지를 보게 되면 모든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자라가기 위해 우리 안에 우리 자신으로 인해서 사람과의 관계와 우리 자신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이 아름답게 드러나기 위해서 우리 안에 반드시 버려야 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일 절 말씀인데요. 악독은 그냥 쉽게 얘기해서 마음 가운데 의도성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잘못된 길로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기만과 외식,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우리 뒤에도 나와 있지만 그냥 겉과 속이 다른 것이에요. 겉과 속이 달라서 원래 속마음은 다른 데 있는데 겉으로 다르게 표현하는 것, 그런 것들을 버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시기를 버려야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형제를 사랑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삶의 가치입니다. 오늘 특별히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삶의 요소들이 반드시 우리에게 제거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우리 삶에 있어서 계속해서 어, 가만히 놔두면 마치 잡초가 그냥 자라는 것처럼 그렇게 될까요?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서 은혜 가운데 자라도록 하지만 또 우리 안에 이런 잘못된 씨앗을 뿌리는 환경과 여건 가운데 우리 마음이 끊임없이 노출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이런 것들과 늘 싸워 이겨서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것을 추구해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일 절 이 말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극동방송, 우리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시작하고 있는데, 제가 극동방송 제일 마지막 우리 교회를 소개하면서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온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여러분 우리가 성숙한 교회 공동체가 되고 한마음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 오늘 우리가 일 절 이 말씀, 우리 온 성도들 지금까지 너무나 잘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안에도 날마다 이런 믿음의 결단과 또 이런 믿음의 결심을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것을 버려야 될 것뿐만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 자신의 모습이 무엇인가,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가보시죠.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는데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도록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거룩한 제사를, 신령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에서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대신 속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인데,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이런 거룩한 제사장으로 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만큼 귀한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정말 기대하는 바가 얼마나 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깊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의 생각과 우리 한 사람의 말과 우리 한 사람의 뜻, 이러한 것들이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큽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양했는데, 제가 이 오백사십 장 찬양할 때마다 다시 한번 늘 마음속에 다짐하고 결심하는 부분이 바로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의 찬, 이 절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이 절의 가사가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그 다음 말씀인데요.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품은 뜻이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품은 뜻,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바로 주의 뜻이 되고 주께서 원하시는 바가 되고 그것을 위해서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게 경험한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모습으로 걸어가는 삶의 분명한 표징과 증거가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말씀에 대한 순종인데요. 특별히 팔 절 말씀에 가보면 사람들이 거쳐서 넘어지게 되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불순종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불순종은 전체에 심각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가나안을 점령해 갈 때에 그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다음 아이성을 점령할 때 성으로 규모로 따졌을 때는 비교할 수 없는 성이었지만 그들이 실패했던 이유는 바로 아간이라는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전체 공동체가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의 순종의 우리의 모습이 우리 가정에서도 그렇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도 그렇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도 얼마나 큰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구 절과 십 절 말씀, 제가 오늘 이 절 말씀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자신의 존재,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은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깊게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예전에 그 공자, 여러분 유교의 공자 잘 아실 텐데요. 이 공자가 사실은 유교의 어떤 하나의 토대를 놓았던 그러한 대사상가이지 않습니까? 이 전해 내려오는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 이 어렸을 때 이 공자가 굉장히 좀 자유분방하고 좀 그렇게 했다 그래요. 그런데 이런 것을 고치기 위해서 그의 집에서 이 옷을 불편한 옷, 그러니까 좀 이렇게 긴 옷, 이렇게 불편한 옷을 입혀가지고 그 행동 거지를 조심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그 옷이 그로 하여금 행동 거지를 바로 잡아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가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내 자신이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여러분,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하나하나 다 깊게 살펴볼 수는 없지만 한마디로 규정을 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들은 하찮은 존재가 없다는 것이에요. 어느 누가 우열을 가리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 앞에서의 이런 칭호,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주님의 명명, 이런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분명하게 새겨나갈 때 우리 자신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늘 하나님 앞에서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이러한 우리 자신의 존재 가치를 규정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구 절 하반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이 세상에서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빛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이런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십 절 말씀, 이 말씀은 아마 호세아서에서 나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전에 우리 모든 과거의 모습, 부족한 것도 있고 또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가 주님의 신령한 젖을 사모하며 구원에 이르도록 아름답게 자라가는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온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늘 기도하는 제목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 우리 주은혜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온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신앙이 성숙한 신앙으로 아름답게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걸어가는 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또 믿음의 연약한 자들에게 믿음의 아름다운 모본을 세울 수 있는 자들로 우리 온 성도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평안한 공동체로 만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도 평안한 가정, 또 우리 일터에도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삶의 자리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한번 깊게 묵상하고 우리 마음에 새김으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깊게 마음에 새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리의 아름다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존재 자체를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통해 정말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우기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니다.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기대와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마음속에 깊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지금까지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길을 걸어왔지만 더욱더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결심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삶에 날마다 주님께서 은혜의 빛으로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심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이 가면 갈수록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은혜의 삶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지금 확진자들이 계속해서 많, 많아지고 여러 불안한 상황에 놓여 있는 이 가운데서 더욱더 우리가 주님 앞에 정결한 삶으로 나가기로 결단하며 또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심령의 힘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육체의 연약한 부분 가운데 친히 역사하셔서 강건케 하시는 기적의 은혜 역사를 경험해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모든 걸음가는 걸음걸음마다 주님의 선한 은혜의 빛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삶의 일터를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여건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정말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들이 정말 감사함으로 고백되어질 수 있는 그 하나의 하나의 간증들이 우리 성도들의 삶의 일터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 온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한 사람도 건강에 어려움 겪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이때 더욱더 우리가 주님 앞에 정결함으로 기도하며 우리가 정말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중보해 나갈 수 있는 모든 거룩한 제사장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를 은혜 가운데 온전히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